헝그리앱 티비.
아이덴티티 모바일의 강철의 기사를 이제는 카카오게임 하기로도 만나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. 강철의 기사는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 이후 전 세계 육백이십만 명이 즐긴 모바일 hack and slash 알피지인데요. 보다 많은 유저들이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카카오게임하기에서도 런칭되었습니다. 새롭게 서비스되는 강철의 기사 포 카카오에서는 이백십 개의 스토리 던전 및 백이십 개 라운드에 도전하는 혼돈의 요새와 피브이피 컨텐츠인 영웅대전, 지정된 시간 내 최대한 많은 적을 처치하는 군단의 역습, 전투를 돕는 삼백십구 명의 동료 등 풍부한 컨텐츠를 자랑하고요. 오는 시월과 십일월 중에는 대규모 업데이트까지 진행할 계획으로 유저들에게 컨텐츠 부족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지속적으로 즐길 거리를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. 한편 강철의 기사 포 카카오는 이번 카카오게임하기 출시를 기념해 다채로운 이벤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아직 강철의 기사를 만나지 못한 유저라면 지금 바로 카카오게임하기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
헝그리앱 티비.